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우리는 무명하나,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마지막으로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무명하나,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라는 고백을 가지고 주님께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겠다고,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겠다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없이는 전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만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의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먼저 산불을 위해 기도합니다. 산불이 하루빨리 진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피해를 입을 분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패밀리 캠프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많은 학생들이 패밀리 캠프를 가고 2박 3일 동안 있는데 모두 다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에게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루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한 것처럼 산불 때문에 나라가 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있어요. 이럴 때 적어도 우리 글로벌 선진학교 학생들 또 동역자분들이라면 이러한 부분을 놓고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또 이런 것들을 마음속에 좀 생각하고 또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참 사람 마음이 간사하죠. 왜냐하면 얼마 전만 해도 출발하는 날에 비가 안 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도를 드렸거든요. 비 소식이 있어서 출발하는데 좀 불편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했었는데 산불이 나고 나니까 또 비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기도가 되더라고요. 되게 사람이 간사하지요. 내 상황에 따라서 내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우리 입장을 이야기하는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앞을 바라보지 못하고 연약하고 부족한지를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비가 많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패밀리 캠프 하지만 우리가 좀 불편하더라도 우리가 비를 맞더라도 하나님께서 좀 비를 내려주셨으면 좋겠는데 또 산불이 빨리 맞춰졌으면 좋겠는데 그러한 부분을 위해서 우리 함께 또 기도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가족을 잃고 또 재산을 잃고 또 소중한 것들을 잃어가고 있는 이 시점에 적어도 우리가 조금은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함께 고민하고 또 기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패밀리 캠프가 시작하는 날입니다. 패밀리 캠프가 시작하는 날이고 또 함께 또 GVCS 우리가 추구하는 그러한 비전, 또 목표, 방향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를 함께 공감하고 나누는 그러한 시간들이 될 것입니다. 예전에는 코로나 전에는 함께 모여서 했던 패밀리 캠프가 있었는데 코로나를 시점으로 좀 축소되고 또 각 캠퍼스별로 이루어졌던 패밀리 캠프가 이제 다시 한번 좀 부활을 하는 그런 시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준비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좀 많이 있었고 또 아마 지금도 좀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을 굳이 왜 해야 되는지, 또 이렇게까지 이걸 해야 되는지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런 생각들이 나쁘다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 충분히 우리가 함께 고민할 수 있고 의견을 제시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왕 이렇게 하기로 하고 시작된 이 시점에서는 더 이상 그러한 마음보다는 함께 집중하고 또 한 마음 한 뜻으로 패밀리 캠프를 잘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제게 주어진 시간 한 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 스크린에 띄워주시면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이야기하지요. 문맥상 사실 너희가 여기서 서로 짐을 지라라는 이야기는 요 전에 나오는 1절에 나오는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형제 자매가 죄를 지을 때에 그것을 그냥 지나치지 말고 함께 짐을 져라, 함께 도와라, 유혹에서 이겨낼 수 있도록 해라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지요.
패밀리 캠프를 감에 앞서서 이 말씀이 생각났던 이유는 이제 패밀리 캠프에 가면 2박 3일 동안 우리가 지금까지 학교에서 보지 못했던 이 광활한 그런 여러 가지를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곳에서 없었던 다양한 자유가 주어지겠지요. 그러다 보면 평상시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그런 곳에 가면 왠지 모르게 하고 싶은 일들이 생겨납니다. 일탈도 하고 싶어지고 또 이런 것 이런 것 저런 것 궁금해지는 것들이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과 밤에 만나고도 싶어질 테고 또 하지 말라는 것 더욱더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분명히 생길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서로의 짐을 지라. 한마디로 유혹에 빠질 만한 그런 친구들이 있다라고 하면, 또 죄 가운데 있는 친구들이 있다라고 하면, 적어도 여러분들이 글로벌 비전 크리스천 스쿨, 글로벌선진학교 문경 캠퍼스 학생이다라고 하면 서로의 짐을 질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거의 대부분이 다 뭔가 좀 맡고 있어요. 학생회, 또 자치위원, 또 찬양단, 또 홍보대사, 또 이 가운데 우리 어른들 시니어들도 있고, 또 이 가운데 축구부도 있고, 이 가운데 다양한 그룹들, 우리 학교를 대표하는 다양한 그룹들이 있지요. 여러분들이 그런 그룹에 속해 있다라고 하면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 꼭 기억하셔서 주변에 혹시 죄의 유혹에 빠져 또 죄 때문에 넘어질 만한 그런 형제들이 있으면, 자매들이 있으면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갈라디아 6장 2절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친구의 형제 자매의 짐을 함께 지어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그런 유혹이 있을 거예요. 물론 어른들은, 우리 사역자분들에게는 밤에 몰래 나가서 이런 것 저런 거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은 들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영적인 싸움 가운데 또 우리가 이런 일들을 감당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했던 어려움과 도전과 역경이 찾아오지요. 평상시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그런 곳에 가면 일을 하다 보면 짜증이 나기도 시작하고요. 또 우리가 육신적으로 연약하기 때문에 내가 지치면 마음 가운데 불편한 마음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럴 때 오늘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로의 짐을 질 수 있도록 그럴 때 먼저 이해하고 공감하고 도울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패밀리 캠프를 잘 은혜스럽게 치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방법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요.
6장 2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짐을 서로 지는 것, 친구 자매가 형제 자매가 유혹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는 것, 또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 이렇게 하는 것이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법이 무엇입니까? 주석가들이 이야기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 말씀은 이 전장 5장 13절 14절의 메아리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5장 13절 14절 스크린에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5장 13절 14절에 이렇게 바울이 명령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로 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한마디로 우리에게 자유가 있지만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유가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그 자유로 육체 욕망을 만족시키는 구실로 삼지 말고 오히려 사랑으로 서로를 섬겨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율법을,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14절에 온 율법을 이루는 것이 갈라디아서 6장 2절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의 짐을 지는 것, 서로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돕는 것, 또 함께 사역할 때에 누군가의 필요를 함께 채워주고 도와줄 수 있는 모든 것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모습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자, 모두 이렇게 자리를 좀 자세를 바로 하고, 네. 여러분, 사람은 기본기가 잘 돼야 됩니다. 기본기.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그렇고 운동을 하면서도 그렇고 공부를 하면서도 그렇고 이 기본기가 약한 친구들이 잘 못해요. 적어도 사람으로서의 기본기는 누가 얘기할 때 이렇게 자세를 바로 하고 듣고, 또 어떤 일을 할 때 한 마음으로 같이 해주고, 또 어떤 일이 있을 때 이게 남의 일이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동참해 주는 것이 적어도 우리가 갖춰야 될 그런 기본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패밀리 캠프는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수 있도록 주신 기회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고 또 가서 여러 가지 우리가 헤쳐나가야 되는 그런 어려움과 문제들, 예상치 못한 일들이 있겠지만 분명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우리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기회입니다. 그 기회 가운데 어떤 친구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마음 없이 그냥 3일을 보내서 얻는 것이 하나도 없이 돌아올 수도 있겠고요. 또 어떤 친구들, 또 어떤 동역자분들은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성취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해서 그 기회 가운데 충성된 종으로서의 모습으로 잘 섬기고 돌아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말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스크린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우리 패밀리 캠프에 가서는 다른 이야기 하지 말고 말이 있으면 띄워주시고 없으시면 아직 안 떴죠? 자, 그럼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What can I do for you? What can I do for you? 여러분, 다른 얘기는 하지 말고 이야기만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What can I do for you? 분명히 우리 가운데 지쳐있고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특히 사역 가운데 나의 업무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 그런 모습이 보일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What can I do for you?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3일 동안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 또 나의 격려가 필요한 사람들, 내가 함께 해줘야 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여주셔서 만나게 해주셔서 그분들에게 인색하지 않게 나의 어깨를 빌려줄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선생님들하고 부모님들은 걱정을 하세요. 우리 학생들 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저는 별로 걱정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문경 캠퍼스 학생들 여러분들을 믿기 때문. 요 말은 아직 좀 자신이 없네요. 믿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물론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잘 해줄 것이다 믿습니다. 여러분 가가지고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것 또 즐기고 싶은 것 많겠지만 열심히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때로는 여러분 재미없고 관심 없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한 가족이기 때문에 열심히 경청해 주시고 참여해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우리가 서로 지켜야 되는 규칙들, 함께 나눠야 되는 것들을 잘 지키고 따라서 분명 함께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 때에 우리 아까 은찬 형제가 우리 학생이 산불을 위해 기도했는데 우리 함께 합심해서 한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산불 때문에 피해 입은 사람들도 많고 지금 인력도 부족하고 또 산불을 끄겠다라고 현장에 가셨다 목숨을 잃은 분들도 계세요. 우리는 뭐 연기 조금 나서 불편해서 마스크 쓰고 또 어른들도 뭐 연기 조금 나니까 뭐 이거 어떡하냐 뭐 이런 그런 걱정들이 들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현장에서는 정말 죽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공감하고 느끼지 못하면 사람이 안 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안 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절대로 성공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글로벌 인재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이곳에서 공부하는데 적어도 우리 주변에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아픔이 뭐 이렇게 마음에 막 깊이 다가오진 않겠지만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적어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산불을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고요. 또 패밀리 캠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패밀리 캠프 기간에 하나님 우리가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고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그러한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나이 어리다 업신여김 당하지 않고 적어도 글로벌선진학교 문경 캠퍼스 학생들은 그곳에 가서 멋진 모습으로 도전하고 격려하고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가지를 놓고 한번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 오늘 패밀리 캠프에 앞서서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아 함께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산불 때문에 참 여러 가지로 어려운 상황들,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고 또 목숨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그들 위로하여 주시고 산불을 끄기 위해서 수고하는 많은 분들 하나님 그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도움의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 하루속히 산불이 잡힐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일들 가운데 정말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간섭하심을 위해 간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관심 갖게 도와주시고 마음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패밀리 캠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적어도 하나님이 패밀리 캠프가 하나님 안전하고 좀 행복한 시간을 낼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서로에게 위로와 도전이 되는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그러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도 함께 준비 많이 하셨습니다. 그들에게 위로와 도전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방관하는 자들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서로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법을 성취할 수 있는 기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리며 최선을 다하여 귀한 마음으로 섬기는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는 고통받고 또 힘들어하는, 또 우리 한국에서도 지금 산불 때문에 많은 것을 잃고 생명까지도 잃은 그러한 분들이 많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렇게 멀쩡하게 하나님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하나님, 감사에 그치지 아니하고 그러지 못한 사람들, 우리와 동일하게 기회가 없는 그러한 사람들, 지금도 하나님 산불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기억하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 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들의 아픔과 공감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가 공부하고 준비하고 하나님 글로벌 인재가 되어서 더 이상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지 않도록 줄어들 수 있도록, 행복한 나라 될 수 있도록, 행복한 세상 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저희들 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패밀리 캠프 오늘 갑니다. 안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시고, 그곳에서 많은 일들이 이루어질 때에 때로는 우리 관심 밖에 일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우리를 지치게 하는 일들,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들, 또 우리를 도전하는 일들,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말씀 기억하고 하나님께 주신 기회 가운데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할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규칙 지키고 또 서로 신뢰할 수 있는 우리 공동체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우리 패밀리 캠프 이후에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획하신 일들이 이러하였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또 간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하나님께 간구하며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기로 작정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또 우리 공동체 위에, 또 2박 3일간 이루어질 패밀리 캠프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광고와 몇 가지 공지사항 있습니다. 네, 우리 인성교육실장님 나오셔서 해주시나요?